애니메이션 이집트의 왕자로 보는 출애굽 열가지 재앙 모음집. 공일 물이 피로 변함. 출애굽기 칠십사 이십오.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 악취가 남. 공이 개구리 출애굽기 팔 일 십오. 개구리가 애굽 땅을 덮음. 공삼 이 출애굽기 팔십육 다시 십구. 땅의 티끌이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름. 공사 파리 출애굽기 팔 이십 다시 삼십이. 무수한 파리로 인해 애굽이 황폐해짐. 공오 돌림병 출애굽기 구 일 다시 칠. 애굽의 가축들이 심한 돌림병으로 죽음. 공육 악성 종기 출애굽기 구 팔 다시 십이. 모세가 하늘에 날린 화덕의 재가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김. 공칠 우박 출애굽기 구 십삼 삼십오. 우박이 사람과 짐승, 밭의 채소를 치고 들의 나무를 꺾음. 공팔 메뚜기 출애굽기 십일 다시 이십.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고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먹음. 공구 흑암 출애굽기 열 시 이십일 분 다시 이십구. 삼 일 동안 사람이 서로 볼 수 없을 정도로 애굽이 흑암에 합싸임. 십. 장자와 처음 난 가축의 죽음. 출애굽기 십일 일 다시 십이 삼십육. 바로의 장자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, 처음 난 가축이 모두 죽음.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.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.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. 출애굽기 십사 시 십삼 분 다시 십사.